많이 왔네. 온수면의 자랑 온수대통 대상 가자 하셨는데 정유빈 양을 박수로 모시겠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
미아리 눈물고개 네 넘던 이별고개.
어머, 이래도 박수 안 주시면 진짜 서운한데. 자, 우리 답별님들 소리 질러! 얼씨구 다현님들 소리 질러!
아주 오래전에 미아리 고개 울며 불며 매달리던 눈물고개, 오늘날의 현재 미아리 고개 갈대명 가라지 내 뜨는 고개. 내가 뭐 잡을 줄 아니 천만에 만만에 백더 여자답게 상냥하게 보내는 거야. 미아리 눈물고개 네가 떠난 이별고개.
박수 고맙습니다.
네가 없어도 남자는 많아.
허이! 후!
잘 되면 없어 말하지. 행여 나에게 돌아올 생각 꿈에도 하지 말아줘.
어머, 잘한다 잘한다. 어머야, 우리 늦둥이 딸도 이렇게 해야 될 텐데.
아주 오래전에 미아리 고개 울며 불며 헤어지던 눈물고개, 오늘날의 현재 미아리 고개 갈대명 가라지 내 뜨는 고개. 내가 뭐 잡을 줄 아니 천만에 만만에 백더 여자답게 깔끔하게 보내는 거야. 미아리 눈물고개 네가 떠난 이별고개.
박수 고맙습니다. 허이!
헤이!
남자는 많아 갈 테면 어서 가라지. 행여 나에게 연락할 생각 꿈에도 하지 말아줘. 행여 나에게 돌아올 생각 꿈에도 하지 말아줘. 릴리리 릴리릴릴리.
어머나 세상에, 어머나 세상에, 저 동네 난리 났다. 운수! 내 동네 난리 났다, 야. <laughs> 교수님요, 뭐 별로 심사 안 어렵겠네. 오늘 심사 쉽네. <laughs> 여기 군수님 계시고 옆에 많은 분들 와 계시는데 네가 깊숙이 머리 한번 숙이면 박수가 나올 거고, 박수는 심사위원석 볼펜을 움직여서 한 오 점은 안 보태주겠나 싶다.
네.
한번 인사해봐라. 차렷 경례.
안녕하세요.
그러고 유빈아, 우리 이제 스타 된다.
네?
여기 봐라, 전국에 송출하고 있는 유튜브가 무려 서른 분들이 와 계세요. 지금 유튜브 특성상 전 세계적으로 송출되고 있는 거거든. 유빈아, 저 카메라를 쫙 봐라.
네?
저 서른 대가 지금 유튜브 생방송이라 한다. 손 흔들어라. 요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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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래. 어머, 잘한다. 니 누구 닮았나? 엄마 닮았나? 아빠 닮았나?
저요? 저 할머니 닮았어요.
음. 어머, 그렇구나. 우리 딸이 할머니를 안 닮아서 안 되는구나. 그렇구나. 그리고 부모님은 누군도 모르겠다마는 밥 안 먹어도 배부르겠다. 오셨어요? 어디 계셔요? 어, 엄마 아빠가 바빠서 할머니가 잘 키워주신 것 같아. 커서 어떤 사람이 되고 싶어요?
저는요, 소리꾼이 되고 싶어요.
음. 어이구, 소리꾼?
네.
그러면 우리 시간 관계상 짧게 한번 들어보자. 소리꾼.
네?
한 소절만.
한 소절이요?
어, 자신 있는 소리.
조금만 해도 돼요.
어, 조금만 해도 되지. 그럼 해라. 유튜브로 전, 전 세계에 지금 생방송 나가고 있다 한다. 해봐라. 시작!
작은 모가 좋아라고.
됐다. 지금까지가 딱 좋은 거 같다. 가자. 잘했다. 그만하면 잘했다. 잘했다 잘했다. 야, 니 일 등 하면 어떡할래? 큰 상금. 모르겠다마는 나는 다 참가번 오 번 나오세요. <laughs> 나오세요. 걸어 나오세요. 네. 아. <laughs> 참가번호, 어, 참가번호 오 번도 응원단 많이 오셨나봐. 어디요?
어디요?
안녕하십니까.
아유, 감사합니다. 일단 본인 소개 좀 할까요?
안녕하십니까. 고령에서 자영업을 하고 있는 진동현 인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 자, 오늘 동현 씨, 지금 유튜브로도 시청 중이신 분들도 많으실 거지만 전국에서 많은 분들이 오셨거든요.
예. 예.
우리 고령군 자랑 한번 힘있게 한번 해주세요. 우리 고령군은
첫째로 딸기가 가장 유명합니다.
그렇지. 두 번째는,
세계 유네스코 문화유산에 지산동 고분군이 이번에 등록되어 있는 곳입니다.
세 번째는,
우리 고령 국민 여러분들이 모두 모두 이쁘고 잘생기셨습니다. 박수 주십시오.
그리고 네 번째는 진동현이가 있습니다. 노래 한번 부탁드립니다.
맞습니다.
박수 크게 들려주세요. 박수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바람 바람 끝자락 매달려 흘러간 청춘, 돈이건만 값어치 약한 동전 같았던 내 과거 그 누가 알까. 자존심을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한 지난 날 아픔 속에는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추억 밟고 나 여기 왔다. 다시는 울지 않으리. 얼씨구! 반갑습니다. 진동현 인사드립니다. 바람 바람 끝자락 매달려 흘러간 청춘, 돈이건만 값어치 약한 동전 같았던 내 과거 그 누가 알까.
자존심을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한 지난 날 아픔 속에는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모진 세월 나 여기 왔다. 인생은 지금부터야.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모진 세월 나 여기 왔다. 인생은 지금부터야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자, 함께하고 있는 네, 국민화합 한마당 네, 어, 군민가왕 선발대회 참가번호 오 번까지 만나보셨고요. 다음 초대 가수를